오늘은 십 만들어 덧셈하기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수학학습지 아, 준비해 주시고요. 십을 이용해서 우리가 덧셈하는 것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덧셈을 해볼까요? 첫 번째, 첫 번째 뭐냐면 앞에 수가 십이 될 수 있게 뒤에 수가 도와줘서 덧셈하는 방법이에요. 그럼 보기에 보면 팔 더하기 칠 이렇게 나오죠? 그러면 팔이 있으면 칠이 팔에게 두 개를 줍니다. 그러면 칠은 다섯 개가 남게 되죠. 그래서 답은 십오가 됩니다. 이렇게 팔 더하기 칠은 칠이 팔에게 일을 주어서 십이 되게 하고 칠은 오가 되니까 십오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잠깐 영상을 정지한 다음에 학습지에 나온 일 번, 이 번 문제를 풀어보세요. 시작! 아, 그러면 일 번 문제, 이 번 문제를 확인해 볼게요. 먼저 일 번 구 더하기 오는 여기서 오가 구에게 일을 줍니다. 그러면 오는 사로 바뀌죠? 그러면 구 더하기 일 해서 십이 되고 오는 사로 변신해서 답은 십사 이렇게 돼요. 구 더하기 오는 구에게 일을 주어서 어, 구가 십이 될 수 있게 오가 도와주고 오는 사가 돼서 십사가 돼요. 그럼 이 번 문제 구 더하기 삼은 여기서 삼은 구에게 일을 줍니다. 그러면 삼은 이로 변신이죠. 구하고 일이 만나니까 아 십이 됐어요. 십이 되고 삼은 이가 돼서 십이 이렇게 십이. 그래서 구 더하기 삼은 삼이 구에게 일을 주어서 십이 될 수 있게 도와주고 삼은 이로 변신해서 십이. 이렇게 아, 일 번 문제, 이 번 문제 다 확인됐죠? 그러면 어, 또다시 영상을 일시 정지하고 삼 번, 사 번, 오 번 문제를 풀어보세요. 시작! 네, 풀어봤죠? 그러면 삼 번 문제부터 확인해 볼게요. 삼 번 문제, 삼 번 육 더하기 구. 그러면 구가 육에게 사를 주고, 그럼 오, 구는 사로 변, 아니, 오로 변신. 그래서 육 더하기 사 이렇게 만나서 얘는 십이 되고 구는 오로 변신한 거죠, 아까. 그래서 십오 이렇게 됩니다. 아, 여기 육 더하기 구는 구가 육에게 내가 사를 줄게 십으로 만들렴 이렇게 도와주고 구는 사를 줬으니까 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십오. 그러면 사 번 문제 오 더하기 칠은 이렇게 나오면 칠은 오에게 오를 줄 수 있고 그러면 칠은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오 더하기 오는 십으로 변신하고 칠은 이로 돼서 십이. 그래서 오 더하기 칠은 칠에, 칠이 오에게 오를 주고 칠은 이로 변신해서 십이. 그럼 오 번 문제 팔 더하기 구는 이렇게 됩니다. 아, 구가 팔에게 일을 주고 그러면 구는 칠로 변신해서 팔하고 이하고 만나서 십이 되고 그래서 십칠. 이렇게 팔 더하기 구는 팔에게 구가 내가 일을 줄게 너를 십 만들렴 해서 도와주고 구는 칠로 변신해서 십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삼, 사, 오 번 이렇게 맞춰봤죠. 그러면 그 다음 거 육 번, 칠 번, 팔 번 어, 풀기 전에 영상을 일시 정지한 후에 한번 육 번, 칠 번, 팔 번 한번 풀어보세요. 시작! 네, 풀어봤죠? 그럼 육 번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육 번 칠 더하기 육은 육이 칠에게 삼을 주고 그럼 삼이 낫겠죠? 아, 칠하고 삼하고 만나서 십이 돼서 십삼. 답은 십삼이 됩니다. 칠 더하기 육은 어, 칠에게 육이 삼을 주어서 도와줘요. 십이 되게. 그러면 육은 삼으로 변신해서 십삼. 칠 번 문제 구 더하기 사. 사가 구에게 일을 주고 어, 그러면 사는 삼으로 변신. 구하고 일하고 만나니까 십삼. 답은 십삼이 됩니다. 그래서 구 더하기 사는 어, 사가 구를 도와서 일을 줘서 십이 되렴 이렇게 해주고 사는 삼으로 변신. 그래서 십삼이 돼요. 그 다음 팔 번 육 더하기 팔은 그러면 팔이 사를 육에게 주는 거예요. 그러면 팔은 사를 줬으니까 사로 변신. 육하고 사하고 만나서 십이 돼서 십사. 이렇게 변신이 돼서 육 더하기 팔은 어, 팔이 육에게 사를 줘서 십이 되렴 도와주고 나머지 사이 돼서 십사가 됩니다. 그래서 팔 번까지 맞춰봤죠? 그러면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아직 확인을 못한 친구는 정답을 한번 이렇게 확인해보고 틀린 것은 다시 한번 풀어보고 또 맞춰보세요. 아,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해봤고 두 번째, 두 번째 덧셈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. 이번에는 뒤에 수가 십이 될 수 있게 만들어서 더하는 방법이에요. 아, 요거를 한번 우리가 해보겠습니다. 뒤에 수 오 더하기 칠. 오 더하기 칠이 만났죠? 그러면 여기 뒤에 수가 될 수 있게 오에서 일을 보내주면 오는 사로 변신해요. 그래서 십사 이렇게 변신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. 그러면 두 번째 방법 중에 일 번, 이 번을 풀기 전에 영상을 일시 정지 한 다음 일 번, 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. 시작! 네, 그럼 확인해 볼게요. 일 번 문제 육 더하기 구. 그러면 뒤에 수를 더울 수 있게 육이 일로 변신하고 육은 오로 변신. 오. 그래서 구하고 일이 만나서 십오 됩니다. 그래서 육 더하기 구는 육이 구에게 일을 줘요. 그래서 십이 될 수 있게 해줄게. 그리고 육은 오가 되니까 십오가 돼요. 자, 그러면 이 번 문제 사 더하기 팔은 사가 팔을 도와서 일을 주고 그러면 이가 남겠죠? 어, 그러면 얘네 둘이 이제 팔하고 이하고 만나서 십이 되고 어, 사는 이로 돼서 십이. 사 더하기 팔은 사가 팔에게 일을 주어서 십이 될 수 있게 도와주고 그래서 사는 이가 되고 그래서 십이가 됩니다. 일 번, 이 번 문제 확인했죠? 그 다음 줄 삼, 사, 오 번 문제를 풀 건데 영상을 정지한 다음에 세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. 시작!
네, 그러면 삼 번 문제 확인해 볼게요. 칠에다가 이제 사가 도와줘야 되는데 삼을 줘야 돼요. 그러면 사는 일로 바뀌어요. 칠하고 삼이 만나서 십이 되고, 그러면 사는 일로 변신해서 십일. 어, 사 더하기 칠은 사가 칠에게 삼을 주어서 십이 될 수 있게 도와주고 일이 남으니까 십일이 돼요. 그 다음 사 번 문제 이 더하기 구. 이 더하기 구. 어, 이가 구에게 일을 주고, 그러면 이는 일로 되겠죠? 그럼 구하고 일이 만나서 십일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 더하기 구는 이가 구에게 일을 줘서 십이 되게 하고, 어, 이는 일로 바뀌어서 십일. 칠 더하기 구에서, 어, 여기 구에게 칠이 일을 주고 칠은 육으로 바-, 바뀌어요. 구하고 일이 만났으니까 십이 되고, 어, 여기서 십육 이렇게 돼요. 칠 더하기 구는 구에 일을 칠이 주어서 십이 되고 칠은 육으로 변신, 십육이 됩니다. 그래서 삼, 사, 오 번도 확인해 봤고요. 그 다음 세 문제, 육 번, 칠 번, 팔 번 문제도 영상을 정지한 다음, 어, 요 세 개의 문제를 풀어보세요. 시작! 네, 육 번 문제 확인해 볼게요. 육 번, 육 더하기 팔은 팔에게 육이 일을 주고, 그러면 육은 사로 변신이죠? 그러면 답은 십사 이렇게 돼요. 육 더하기 팔은 육이 팔에게 일을 주고 육은 사로 변신해서 십사가 됩니다. 그러면 칠 번 문제, 팔 더하기 팔은 이렇게 팔이 팔에게 일을 주고, 그럼 팔은 육으로 변신하고 팔은 이하고 만나서 십으로 되고, 그러면 육, 팔은 육이 되죠. 그래서 십육 이렇게 돼서 팔 더하기 팔은 팔에게 일을 주어서 십이 되게 만들어 도와주고, 요 뒤에 있는 팔은 아, 육이 돼서 십육이 됩니다. 그럼 팔 번 문제, 오 더하기 육. 어, 육이 십이 될 수 있게 오가 도와줘야 되니까 오가 사를 줍니다. 그러면 오는 일로 변신해서 육하고 사가 십이 될 수 있게 도와줘서 십일 이렇게 그래서 오 더하기 육은 어, 오가 육에게 사를 주고 오는 일로 변신. 그래서 십일입니다. 그러면 여기 두 번째 방법도 마찬가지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네, 한번 답을 확인 못한 친구들 한번 어, 정답을 확인해 보고 틀린 것은 다시 한번 이렇게 풀어보세요. 그러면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아, 잘 풀어봤는데 여러분 아, 여러 개의 문제 팔 번, 팔 번에서 십육 번 열여섯 개 문제 푸냐고 고생했습니다. 틀린 것은 영상을 다시 보면서 어, 한번 다시 한번 잘 풀어보세요. 오늘 고생했어요.